안녕하세요, 똥물리의 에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노트북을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얼마 전에 벤치님이 에어로 제품 소개해드렸는데 오늘은 다른 라인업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건 바로 기가바이트의 게이밍 A16이죠. 게이밍 라인업 제품으로 에어로는 크리에이터를 위한 라인업이었다면 게이밍은 가격과 성능에서 균형을 맞춘 밸런스 제품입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무광 블랙 색상을 활용해서 깔끔한 외관의 노트북 활용 시 보이지 않는 하단부에 이 게이밍 시리즈의 아이덴티티 디자인 이런 거를 부담스럽지 않게 녹여냈어요. 노트북을 열어보면 펼쳐지는 각도는 최대 백팔십 도까지 펼쳐집니다. 내부 디자인은 모델명이 포인트로 새겨져 있고 터치패드에도 아주 살짝 디자인이 들어가 있긴 한데 뭐 크게 티는 안 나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 아주 좋네요. IPS 패널을 활용한 화면은 십육 인치 크기로 십육 대 십 비율의 WQXGA 해상도에 사백 니트 밝기 그리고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디스플레이 측정치도 짧게 살펴보면은 명암비, 색온도 모두 합격점인데 응답 속도는 아 이게 육 밀리세컨드로 살짝 아쉽네요. 화면 위로는 웹캠이 보이는데 아, 이 부분 살짝 아쉬운 점이 하나 있어요. 요즘은 슬라이드 방식으로 이 캠을 가릴 수 있는 제품 많거든요. 근데 이 제품에는 없습니다. 아 이러면은 다이소에서 스티커 하나 사서 붙이게 되는데 이건 좀 짜치네. 그럼 밑으로 내려와서 알지비 효과가 들어간 키보드 한번 살펴보시죠. 숫자 패드가 없는 팔십 키 레이아웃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평소에 못 보던 버튼이 하나 보이거든요. 이건 기가바이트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GiMATE를 실행시키는 키인데 위치가 우측 상단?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버튼 하면 한 가지가 더 생각이 나죠. 아마 요즘 노트북 쓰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텐데 바로 요 하단에 있는 코파일럿 키. 아 진짜 요즘 이 위치 때문에 불편하던 분들 많은데 이것 좀 위로 올렸으면 좋겠어요. 그럼 GiMATE 소프트웨어는 조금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고 터치패드는 백삼십삼에 구십일 밀리미터 아주 넉넉한 크기에 터치감은 어, 부드러운 편이에요. 자, 다음은 포트 구성입니다. 좌측 포트에는 전원 포트와 랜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타입 A 포트와 유에스비 포 타입 C 포트가 들어가 있어요. 반대편에도 살펴보면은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타입 A 포트, 그리고 이 점 영 포트, 마지막으로 오디오 콤보 잭이 들어가 있습니다. 포트만 보면은 넉넉하죠. 요즘 노트북 치고는 키보드, 마우스, 저장장치, 스마트폰까지 연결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각 포트 옆에는 배기구가 들어가 있는데 A16 모델 쿨링은 blow cooling fan이 두 개, 히트 파이프가 네 개로 측면과 후면에 있는 배기구를 통해 열기를 배출합니다. 당연히 흡기는 하단이죠. 하단을 보면은 그 흡기 활동에 문제가 없도록 고무 받침이 디자인되어 있어요. 어우, 그리고 이거 제가 지금 살짝 한번 들어봤는데 무게가 상당합니다. 실측 기준 이천이백사십오 그램입니다. 한마디로 이 킬로그램가 넘어간다는 소리죠. 여기에 어댑터 무게가 사백구십오 그램이니 합치면 이천칠백사십 그램! 키보드와 마우스까지 들고 다니면은 일 점 오 리터 페트병 두 개를 가방에 넣고 다니는 소리죠.
자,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GiMATE 버튼을 누르면 채팅창이 실행이 되는데 채팅을 통해 설정을 바꿀 수도 있고 상단에 창 확대 버튼을 누르면 GiMATE 프로그램 전체를 볼 수 있는데 모드 선택은 물론이고 바이오스에 진입하지 않더라도 각종 설정을 바꿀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편리하죠. 이 노트북 구매하신 분들은 한 번쯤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스펙 한번 살펴봐야겠죠. 씨피유는 팔 코어 십육 스레드 라이젠 세븐 이백육십이 들어가 있고 그래픽카드는 RTX 오공칠공 Laptop 지피유가 들어가 있어요. 메모리는 마이크론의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두 개가 탑재되어 있고 최대 육십사 기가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에스에스디는 일 테라 하나의 추가 슬롯도 들어가 있네요. 와이파이는 식스 이를 지원하는 리얼텍 칩셋 들어가 있고 배터리는 칠십육 점 일 와트시 들어가 있습니다. 팔 코어 십육 스레드 라이젠 씨피유에 오공칠공 그래픽카드와 삼십이 기가 메모리까지 스펙 보니까 나쁘지 않죠. 하지만 현재 노트북 시장은 아직까지도 인텔이 강세입니다. 이전부터 그래왔죠. 그래도 슬슬 에이엠디가 이제 발을 넓혀가고 있는 분위기예요. 아직 뭐 PC 시장처럼 뭐 이겼다 이건 아니지만 이렇게 라이젠이 탑재된 메인 제품이 늘어날수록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네요. 그럼 이 스펙 실제 성능은 어떤지 테스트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게임, 밸런스, 절전 세 가지 모두 다 테스트해봤는데 먼저 시네벤치 알 이십삼 테스트 결과 최고 성능에서 만 칠천칠십 점으로 PC 환경이라면 구천육백 엑스 씨피유와 비슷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다음 쓰리디 마크는 타임스파이 만 천구백팔 점, 스피드웨이 삼천칠십칠 점, 그리고 스틸 노마드 이천육백구십삼 점으로 PC 환경과 비교하면은 사공육공보다 소폭 높은 수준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게임입니다. 스텔라 블레이드, 배틀그라운드, 사이버펑크까지 총 세 개의 게임에서 테스트를 진행해봤는데요. 먼저 스텔라 블레이드와 사이버펑크에서는 일 퍼센트 최저 프레임이 오십 프레임대, 평균 프레임은 육십에서 칠십 프레임대로 측정되었고 배틀그라운드에서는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육십에서 칠십 프레임대, 평균 프레임이 팔십에서 구십 프레임대로 결과가 나왔네요. 결과를 정리해보면 게임 성능은 옵션 타협을 통해 충분히 백 프레임 이상 뽑아줄 것 같아요. 근데 백육십오 헤르츠까지는 힘들지 않을까? 자, 이어서 온도 테스트 결과도 보겠습니다. 사이버펑크를 십 분간 구동하면서 변화하는 온도를 기록해 봤는데요. 먼저 씨피유 온도는 가장 많이 활용하실 게임 모드에서 평균 오십칠 점 팔 도, 최대 오십팔 점 육 도가 측정되었습니다. 다음 지피유 온도에서는 게임 모드에서 평균 칠십 점 육 도, 최대 칠십이 점 이 도를 기록했습니다. 그럼 키보드가 얼마나 뜨거워질지 이게 궁금하신 분들도 분명 계시겠죠? 열화상 카메라로 온도를 확인해 봤는데 세 가지 모두 모두 오십 도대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예상외로 각 모드별 차이는 크지 않네요. 한마디 덧붙이자면은 제가 직접 게임을 하면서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이 손끝이 뜨끈뜨끈해질 정도로 열기가 올라왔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런데 이거는 게이밍 노트북이라면 사실 뭐 어쩔 수 없는 문제긴 하죠. 그래서 뭐 게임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키보드 연결해서 쓰세요. 마지막으로 함께 측정했던 소음도 확인해보면은 게임 모드에서 최대 사십팔 점 칠 데시벨, 절전 모드에서는 삼십오 점 일 데시벨이 측정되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외관부터 스펙, 성능까지 쭉 살펴봤는데 부족한 부분이 크게는 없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작업, 게임 모두가 가능한 스펙 맞아요. 하지만 아쉬운 점이 <laughs> 없지는 않았어요. 일단 첫 번째로 휴대성입니다. 당연히 들고 다닐 수는 있지만 삼 킬로그램에 가까운 무게로 부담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제가 리뷰를 위해 일주일간 들고 다녀봤는데 아, 출근길이 꽤나 고통스러웠어요. 아주 그냥 땀이 그냥 줄줄줄줄 흐릅니다. 다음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입니다. 분명 편리하고 좋은 프로그램 맞지만 제가 직접 활용해 보니까 채팅을 통한 설정은 아직까지도 미숙한 부분이 많더라고요. 아, 이 채팅 기능은 왜 이러나 이거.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가격 얼마일까요? 출시가는 이백구만 구천 원입니다. 어, 거의 한 이백십만 원이라는 소린데 지금 그래도 사전 예약 중이라 쿠팡에서 백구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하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살짝 부담이, 아니 살짝이 맞나? 아무튼 부담이 되는 가격인 건 사실이에요. 요즘 뭐 관세다 환율이다 원자재 가격 상승이다, 진짜 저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안 좋은 소리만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이거는 비싸다고 생각이 듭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돈이면은 gaming 라인이 아니라 어로스 라인을 살 수 있었는데 말이죠. 뭐 물론 성능이 좋아지긴 했는데 소나타 풀옵션 비싸게 사면 차라리 그랜저 깡통 사지 소나타를 왜 샀냐? 약간 그런 느낌. 그래도 앞으로 시월에 연휴도 있고 십일월에 빅스도 다가오고 있어서 세일에 쿠폰 뭐 카드 혜택까지 그런 거 다 더하면은 아마 사전 예약 구매 가격보다 더 먹음직스러운 가격으로 내려오지 않을까 싶은데 작업도 게임도 모두 무난하게 가능한 게이밍 노트북 찾고 계신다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기가바이트 게이밍 A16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똥물리 에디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